자, 제가 정리한 목차는요. 첫 번째, 운명이란, 그 두 번째는 우리는 운명이 정해져 있는가, 그리고 세 번째, 사탄의 전략, 네 번째, 그리스도인들의 마음가짐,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간단하게 대물림이라는 것의 주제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운명의 사전적 의미를 보면 인간을 포함한 모든 것을 지배하는 초인간적인 힘, 그리고 또는 그것에 의하여 이미 정하여져 있는 목숨이나 처지라고 해요. 어, 즉 우리가 우리 힘으로 우리 삶이 사는 것이 아니라 뭐 태어날 때부터 죽을 때까지 딱 뭔가가 정해져 있고 그 중간에 어떤 일들도 다 정해져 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의 힘으로 노력해서 할 수 있는 게 없다라는 걸 뜻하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운명이 과연 정해져 있을까요? 자, 보통 이제 세상 사람들은 운명이 있다고 생각을 많이들 해요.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 있을 수 있지만 있다고 많이 생각하고, 그리고 심지어 그리스도인들도 하나님의 섭리에, 섭리 가운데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고, 아, 하나님이 역사하신다고 그러고 하나님이 주관하신다고 하면서 어, 자기도 모르게 운명이라는 것을 말하기도 하죠. 근데 그 말이 맞는 말일까요? 틀린 말일까요? 그 말이 맞는 말일까요? 틀린 말일까요? 그거는 맞는 말이기도 하고 틀린 말이기도 해요. 왜냐하면 하나님 모든 것을 창조하셨고 만든 건 맞아요. 만들고 창조하시고 주관하시는 거는 맞아요. 하지만 하나님의 그 인도하시는 그 길 안에서 선택하는 거는 우리예요. 그 길을 선택하는 건 우리이기 때문에 우리의 선택하는 그 사항을 빼고 말하는 그런 것들은 어, 틀렸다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우리 같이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창세기 이 장 십육, 십칠 절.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자, 이걸 보면은 어, 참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창조하시고 나서 이 구절에 나온 것처럼 자유의지라는 거를 주었어요. 그게 우리 인간에게 주신 하나님이 주신 특권이에요. 자유의지. 우리가 동산에 있는 어떤 거에, 어떤 거에 열매를 먹을 수 있고, 비록 선악과가 있지만 먹지 말라 하셨지만 그거를 먹는 것과 안 먹는 거는 우리의 선택 안에 달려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인간의 특권이라고 볼 수 있어요. 하나님이 주신 인간의 특권. 물론 큰 틀에서는 사람이 정해져 있잖아요. 아까 말한 것처럼 맞다고 하기도 하고 틀렸다고 하는 것처럼 큰 틀은 정해져 있어요. 세상의 시작, 창조, 그리고 끝. 예수님이 재림하셔서 끝이 난다는 그것과 우리가 출생하는 것과 우리가 죽는 것, 이런 것은 운명처럼 정해져 있다고 볼 수 있죠. 우리가 주관할 수가 없으니까, 우리가 선택할 수가 없으니까. 하지만 그 삶을 살아가면서 예를 들면 뭐 학교나 친구를 만나고 사귄다는 거나 아니면 직장을 선택하거나 배우자를 선택하거나 이런 거는 비록 하나님이 인도하셔서 우리가 그 길을 갈 수도 있겠지만 그 길을 선택해서 딱 쟁취하는 거는 우리의 몫이라고 생각해요. 그건 우리의 선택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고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이제 운명론이라는 거는 자, 나의 자유의지가 아니라 어, 모든 게 다 딱 정해져 있어서 내가 노력으로 할 수 없다라는 뜻인데, 성경에서는 이게 어, 전형적인 범죄자 아니면은 전형적인 죄인들이 하는 그런 태도라고, 특징이라고 볼 수 있어요. 죄인의 전형적인 특징, 핑계와 합리화예요. 핑계와 합리화. 보통 죄를 지면은 내가 죄를 졌다, 잘못했다 인정하는 것보다는 아, 뭐 때문에 그랬어요, 뭐 때문에 그랬어요, 이렇게 핑계를 대잖아요. 그런 것처럼 죄인들은 내가 선택한 걸 말하지 않고 어, 뭐 때문에 내가 그렇게 했어요, 저는 제가 선택한 길, 제가 일부러 했던 게 아니에요 라고 보통 얘기를 하잖아요. 어, 다른 요소에 의지하거나 핑계를 대면서 자기 삶의 주도권을 놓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특권인 자유의지를 놓는 그런 행동이라고 볼 수 있죠. 성경을 보면은 아담도 그런 태도를 보이고 있어요. 아담이 선악과를 먹었잖아요. 선악과를 먹었을 때 하나님이 왜 먹었느냐 라고 물어봤을 때 내가 먹은 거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아, 하와 때문에, 어, 뱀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핑계를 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자기가 어, 외부적인 요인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그거를 선택했다라는 거를 말하면서 자기의 선택지를 없다고 말하는 거죠. 그래서 근데 보통 사실 이런 질문에 대해서 사람들이 많이 물어봐요. 왜 선악과를 만들었느냐? 어? 왜 선악과 만들어? 애초부터 선악과 안 만들면 되지 않았느냐? 그리고 왜 선악과 먹을 때 막지 않았느냐? 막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많이 물어보기도 해요. 근데 그런 질문을 물어볼 때부터 이미 그 질문 자체가 왜 그들이 범죄하는 거에 생각을 잘 안 하고 왜 그 범죄한 사람들의 그 죄인들의 사고방식이 사고방식 그 생각 그 사람들이 선택한 건 생각 안 하고 또 그 주변의 환경을 탓하는 거죠. 왜 그렇게 만들었어요? 왜 그런 식으로 상황을 만들었어요? 이런 식으로. 어, 그게 바로 죄인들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이것도 어, 모세 때도 모세가 사람들이 이끌어서 광야로 나왔잖아요. 그때도 광야에서 힘든 상황에 처했을 때, 물이 없어서 힘든 상황에 처했거나 어, 자기들이 정말 굶어 죽거나 이렇게 했었을 때 어, 어떻게 했어요? 모세 탓했죠. 그리고 하나님 탓했죠. 그리고 왜 나를 광야로 이끌어냈느냐 이런 식으로 탓을 했잖아요. 사실 이 사람들이 애굽에서 나왔던 거는 누가 선택한 거예요? 자신들이 선택한 거예요. 자기들 안 나올 수 있었어요. 그냥 애굽에 남아있을 수 있었잖아요. 근데 모세 따라서 나온 건 자기들이 선택을 한 거예요. 근데 나와서 핑계를 대는 거죠. 힘들기만 하면 모세한테 탓하고 뭐 탓하고 이렇게 하면서 어, 비난하는 거죠. 그래서 성경은 계속해서 이렇게 핑계를 대고 합리화를 하고 내가 한 거는 합리, 뭐 합리적인 거다 이런 식으로 합리화하는 것을 비난하고 진정한 하나님 안에서 자유를 회복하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사탄의 전략. 우리가 보통 마지막 시대에 사탄의 전략이 판치고 있다고 하는데 사탄의 전략이 무엇이 있을까요? 대표적으로 저기 써 있는 거 보면은 사람의 생각을 장악하여 건전한 정신을 파괴한다고 하는데 어, 고은쌤이 어제 발표했던 것처럼 뭐 미디어나 게임이나 티비나 막 이런 거를 통해서 음악이나 이런 거를 통해서 우리의 건전한 생각을 어, 파괴하는 그런 방법도 있고 질병을 유발해서 사람을 나약하게 만들어서 그 나약함을 틈타 하나님 사탄이 어, 사탄이 역사하는 것도 있고 그리고 교만하게 만들어서 내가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보다 더 높아져서 하나님을 더 이상 섬기지 못하고 믿지 못하는 그런 상황도 만들기도 하고 그리고 우상숭배, 교회나 하나님보다 다른 것이 더 소중하게 여겨져서 그것을 더욱 섬기게 되는 그런 우상숭배, 그리고 점을 치게 하고 그리고 광명한 천사로 위정해서 어, 위장해서 뭐 좋은 걸로 유혹을 하는 거죠. 유혹을 해서 사탄의 그런 길로 빠지게 하는 건데 그 중에서 점을 치게 한다는 거는 우리가 많이 다뤄본 적이 없잖아요. 보통 다른 거는 많이 다뤄봤었는데 점을 치게 하는 거에 대해서는 저희가 많이 다뤄본 적이 없었어요. 보통 이제 운명을 믿는 사람들은 자신의 운명이 궁금하잖아요. 아, 내 운명이 정해진 것 같은데 그 운명이 어떻게 이루어지지? 결과가 어떻게 될까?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궁금해 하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점도 봐요. 점도 보고 어, 예를 들면 네이버에 쳐서 오늘의 운세 막 이런 거 보고, 뭔지 알죠? 오늘의 운세 궁금하잖아요. 오늘의, 오늘은 뭐 잘 될까 아니면 망할까 막 이런, 오늘 사업 시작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막 이런 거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을 어, 하게 되잖아요. 근데 그런 거 점 보는 거, 그리고 미래를 내가 미리 알려고 하는 그런 것조차 사탄의 전략 그리고 귀신 역사하는 거라고 알 수 있어요. 이렇게 말씀 좀 긴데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고 하는 자들이 허탄한 것과 거짓된 점괘를 보며 사람들에게 그 말씀이 확실히 이루어지기를 바라게 하거니와 그들은 여호와가 보낸 자가 아니라 너희가 말하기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하여도 내가 말한 것이 아닌즉 어찌 허탄한 묵시를 보며 거짓된 점괘를 말한 것이 아니냐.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가 허탄한 것을 말하며 거짓된 것을 보았은즉 내가 너희를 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자라.
그러나 성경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리라 하셨으니 자기 양심이 화인을 맞아서 외식함으로 거짓말하는 자들이라. 혼인을 금하고 어떤 음식물을 먹지 말라고 할 터이나 음식물은 하나님이 지으신 바니 믿는 자들과 진리를 아는 자들이 감사함으로 받을 것이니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미래를 알려고 하고 점치려고 하는 것은 귀신이 틈타는 거라 볼 수 있는데 이 마지막 정보화 시대잖아요. 그런 것처럼 정보화 시대일수록 컴퓨터로 점을 보고 운세를 보고 하는 것이 정말 쉬워졌어요. 그것 또한 사탄의 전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에 나오는 말씀이 아니더라도 그 우리가 점을 보는 이유, 그리고 미래를 알려고 하는 그 이유만 알아도 그게 우리에게 어떠한 사탄의 영향을 끼치는지 알 수 있는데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미래에 대한 불안함, 그리고 기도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응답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안 좋은 자신의 현재 상황. 그런 상황에서 사람들이 보통 그런 거에 의지를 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런 의지를 하려고 하는데 사탄은 그런 우리의 불안한 마음, 그리고 약한 마음을 건드려요. 건드리고 거기에 딱 틈타는 거예요. 틈타서 끊임없는 우울한 굴레에 빠지게 해서 그것을 의지하게 만드는 거죠. 한 번 딱 점을 봤어요. 예를 들면 한 번 점을 봤어요. 근데 해결이 됐어, 문제가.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그 점을 믿게 돼. 믿게 되면서 다음에 또 봐. 또 해결돼. 그럼 또 봐. 근데 한 번 또 안 됐어. 하지만 아, 이건 실수. 다시 한 번 더. 이러면서 또 봐요. 이런 식으로 하면서 계속 보는 게 쉬워지는 거죠. 그렇게 하면 한 번 그게 굴레에 빠지게 되면은 그게 쉬워져요. 담배랑 술 마시는 것처럼 마음이 좀 편해, 평안해지니까 계속 보게 되는 그런 거죠. 하지만 이제 정말 믿음이 있는 그리스도인이라면은 점집에 찾아가거나 아니면 운세를 보거나 미래를 알려고 하거나 이런 식으로 하면서 그 불안함을 해소하려고 했을까요? 우리는 그 미신하고 믿음의 차이를 알아야 돼요. 믿음하고 미신의 차이. 저희 영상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주나 관상은 흔히 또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좀 과학적이다, 좀 통계적이다.
음, 음. 음, 뭐, 뭐 통계는 백 퍼센트 다 맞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렇죠. 네.
맞을 확률이 많다는 거지.
음.
자, 우리가 미신하고 정말 진정한 믿음하고의 구분이 우리들에게 필요할 것 같아요.
네.
네. 어, 나는 지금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우리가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이 인격적이라고 믿는다면 아, 우리들이 정말 점을 볼까?
음. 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결국 아, 우리들이 하나님을 살아계시다고 믿지 않기 때문에, 믿음이 인격적이지 않기 때문에 우리들이 자꾸 이렇게 흔들리는 건 아닌가.
음. 음.
미신은 늘 우리들에게 상황을 이야기해줘요.
음.
믿음은 우리들에게 변화를 이야기해줘요.
음.
그러니까 믿음은 점을 가지고 해결이 안 돼요. 왜? 음. 상황을 바꾸는 삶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면 점이나 이런 그 미신적인 것들이 우리를 덮을 수가 없는 거죠.
음. 네.
옛날에 이런 경험들이, 내가 초등학교 때 내가 살던 동네가 풍납동인데 성내동, 정말 옛날에 그 무당 굿이 많았어요.
네. 네. 아.
그러니까 우리 세대는 무당 굿을 하는 사람들을 정말 많이 보고 자랐거든요.
네.
신기하게도 굿을 하는데 이렇게 이제 크리스찬이 이렇게 있잖아요.
네.
그러면 굿하는 사람이 그래요.
나가라고.
나가라고.
어. 방.
신이 안 내린다는 거예요.
어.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이 있으면 알아요.
음. 네.
다른 영을 가진 사람들이.
음.
성경에도 보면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실 때 어, 귀신들이 예수님을 제일 먼저 고백했어요.
그쵸. 음.
예수님의 제자들도 긴가민가 했어요. 아, 이거 예수님 맞아? 뭐 하나님의 아들 맞아?
음. 음. 음.
근데 귀신들은 예수님을 보자마자 당신 하나님의 아들이니 나에게서 떠나십시오.
음. 네.
영은 영으로 알아봐요. 그러니까 저는 신이 내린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점을 본다. 저는 이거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요.
네.
신이 내려요.
네.
그리고 우리의 과거를 맞출 수 있어요.
네.
그러나 우리의 삶을 바꾸지는 못해요.
그쵸.
그러니까 우리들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우리의 과거에 매달리거나 우리들의 상황에 매달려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바꾸시는 창조적인 하나님을 믿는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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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우리는 점 보는 사람보다 훨씬 위에 있는 사람들인 거죠.
음.
우리가 만왕의 왕을 믿는데 어떻게 우리의 과거를 바라보는 점을 치는 사람들한테 우리의 인생을 맡기고 거기에 영향을 받을 수 있는가.
음.
난 진짜 오늘 이 방송을 하면서 너무 충격적인 거예요.
음.
난 진짜 놀랐어요. 나는 교인들이 진짜 이렇게 점을 본다?
음. 음.
나에게는 정말 이해가 안 되는 어, 부분이기도 하고.
어.
지금 저 영상을 보면은 엄청 놀랐다고 하잖아요. 교인들이 점을 본다 이렇게 하는데 실제로 저 앞부분 보면은 저기 같이 있던 엠씨들 있잖아요. 엠씨들 저 목사님 외 제외한 모든 엠씨들 점 본 적이 있대요. 점을 다 본 적이 있고 그런 경험들 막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걸 듣고서 목사님이 너무 놀라서 저렇게 대-, 얘기를 하시는 건데, 그런 것처럼 우리 교회는 그런 일이 없을, 없게, 없지만 다른 교회에는 막 점을 보고 사주를 보고 막 이렇게 하는 것들이 정말 되게 흔한 문제, 흔한 일이에요. 그리고, 어, 무당이라는 게 사실 보면은 귀신하고 거래를 한 사람이잖아요. 귀신하고 거래를 해서 귀신과 이렇게 지내는 사람인데 그, 그 사람이 정말 우리를 사랑해서 해결해 줄까요, 문제를? 사랑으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려 할까요? 심지어 이렇게 무당도 신내림을 받을 때 신병이라는 게 생긴대요. 그래서 신병이 생겨서 그 무당이 되기 되지 않으려고 하면은 진짜 죽기 직전까지 괴롭히고 해서 억지로 무당이 되게끔 하는 경우도 되게 많은데, 그런 신, 그런 귀신이 진짜 우리를 사랑하고 그 무당을 사랑하고 해가지고 내려온 거라고 할 수 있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해요. 그 귀신은 정말 우리에게 더 악하면 악한 길로 인도했지 우리를 좋은 길로 인도할 자라고 생각 못하고, 정말 우리를 사랑하는 부모님처럼 사랑하시는 하나님만이 우리의 길을, 우리가 지금 봤을 때는 좋은 길이 아닌 것 같지만 결국에는 그 결과적으로는 하나님이 더 잘 아시기 때문에, 더 좋은 길이라는 걸 아시기 때문에 그 길로 인도하기 위해서 저희들에게 이런 앞을 보여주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에게 사랑을 주시는 그런 하나님을 더 의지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운세 같은 거 있잖아요. 사주나 이런 거는 그냥 너무 어차피 점집 가는 거는 너무나 큰 일이라서 잘 안 가지만, 막 오늘의 운세나 이런 건 되게 쉽잖아요. 요즘 젊은 애들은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그런 거. 오늘의 운세 보면서 막 그냥 심심풀이로 심심풀이로 하는 게 그게 무슨 문제냐. 나 믿지 않는다. 그냥 재미로 보는 거야 잠깐. 그리고 기분 잠깐 좋아지려고 보는 거야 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그렇게 하는 사람이 뭐, 뭐가 문제냐고 하지만 사탄은 그런 작은 틈을 타서 역사하는 거거든요. 괜히 돌, 오늘 뭐 안 좋은 일이 생길 거라 하는데 돌불에 잠깐 넘어졌는데 어? 이거 내가 운세 맞았어. 어, 나 이거 오늘 잠깐 안 좋은 일 생길 것 같았는데 이거 돌불에 넘어진 거 그것 때문이었어. 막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서 그걸 이제 점점 의지하게 되죠. 그렇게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이 말씀을 보, 보면은 알 수 있어요. 너는 무당을 살려두지 마라. 이런 것처럼 성경에서는 완전 단호하게 단호하게 그런 거를 하지 말라고 나와 있는 거죠. 그렇다면 그리스도의 마음가짐은 어떻게 해야 하냐. 어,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걸 바라지 않아요. 행위를 바라지 않고 점이나 이런 것들은 돈을 바라잖아요. 근데 그런 걸 바라는 게 아니라 그냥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써 다 대가를 우리 대신 치르셨고 그렇게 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한테 나아갈 수 있는 방법 하나는 그냥 관계를 가지는 것뿐이에요. 뭔가를 바치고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고 노력하고 하는 것뿐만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예수님과 관계를 가지면은 기도하고 교제하고 말씀으로 관계를 가지는 것이 하나님과의 더 가까워지는 방법이라고 생각하는데, 비록 우리가 기도를 해서 지금 당장 안 이루어지고 한다고 막 우울하잖아요. 아, 나 기도 엄청 열심히 했는데 왜 안 이루어지지? 왜 하나님 안 들어주시는 것 같지? 라고 생각을 해도 언젠가는 그건 이루어져요. 하나님이. 어, 언젠가는 어떠한 방법으로든 내가 생각한 결과가 아니더라도 다른 방법으로 그걸 이루어지기도 하고, 성경을 봐도 성경에 있는 모든 인물들을 봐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한 사람들의 응답은 다 내려졌었어요. 그게 언제든지, 그게 바로든지 아니면 엄청 나중이든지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런 하나님은 이제 인간이 아니잖아요. 신이잖아요. 그래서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꼭 우리를 응답을 해줄 거예요. 지금 당장 안 오더라도.
<laughs> 그래서 우리가 붙들어야 되는 거는 사주, 점, 타로 아니면은 지금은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이런 것뿐만 아니라 다른 어떠한 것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어, 우리를 이제 창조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말씀 한번, 아, 영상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삶이 불확실하기 때문에 굉장히 곤고함을 느끼죠. 인생이 시간표대로 정확하게 진행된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그렇지 않으니까 내일을 기약할 수 없고, 인생이 빈곤한 것 가운데 하나는 추억할 과거가 부족하다든지 또 내다볼 기대가 별로 없다든지 그러면 인생이 힘겹게 느껴지죠. 우리 인생이 힘겹다고 느끼는 까닭 가운데 하나는 다른 사람과 나를 자꾸 비교하는 것이 우리에게 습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저 사람은 행복한데 나는 불행한 것 같고, 저 사람은 건강한데 어, 나는 병약하고, 저 사람은 부모들이 능력이 있는데 난 그렇지 않고. 근데 원망하고 투덜거려서 현실이 바뀔 수 있다고 한다면 자꾸 그렇게 하는 게 좋겠죠. 그러나 원망해도 투덜거려도 현실이 바뀌지 않는다고 한다면 자기의 삶의 조건을 자기의 삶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용기가 필요하다는 생각을 늘 하고 지냅니다. 불확실한 삶, 누구에게도 확고하지 않거든요. 아, 그 심정은 알겠어요. 사주팔자를 보고 싶은 마음. 그런데 봤다고 칩시다. 그 봐서 내 인생은 계속 어둠일 거야. 그러면 행복해지나요? 어, 내 인생이 밝아질 거야. 그러면 내 인생이 달라지나요? 별로 달라지는 부분은 없습니다. 다만 불안한 마음에 위안을 입고 싶은 거겠죠. 믿는 사람들이라고 한다면 용기를 가져야 돼요. 자기 삶에 대한 용기. 어떤 용기냐면 하나님이 나를 이 세상에 내신 까닭은 이유가 있기 때문일 거다. 지금은 비록 이런 고통 가운데 있지만 그래도 삶에 분명히 의미가 있어. 이렇게 생각하면서 주체적인 삶을 살기 시작해야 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소설가 가운데 이승우라고 하는 분이 있는데 그분의 산문 가운데 잊을 수 없는 한 문장이 있어요. 서자의 당당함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우리는 늘 적자들이 만들어 놓은 기준에 따라서 살려고 하기 때문에 적자들의 마음에 들려고 하고 그들이 바라는 바대로 내 삶을 자꾸만 바꿔가려고 하고 그러다 보니까 뒤처지고 힘겹고 그러죠. 그가 말하는 서자의 당당함은 그들의 호의에 기대지 않은 채 나 나름대로의 삶의 문법을 만들고 산다고 하는 것이죠.
아, 저는 이것이 기독교인들에게 주어져 있는 매우 중요한 삶에 대한 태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인간은 분명히 숙명적인 부분이 있어요. 내가 남자로 태어난 것 숙명적이죠. 대한민국에서 태어났다는 것도 일종의 숙명입니다. 가난한 아버지에게 태어났다. 이것도 숙명이에요. 바꿀 수 없어요. 바꿀 수 없는 것은 수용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그죠? 그런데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내 부모가 부자였더라면, 내가 건강했더라면, 내가 조금 더 예뻤더라면, 내가 조금 더 머리가 좋았더라면 바꿀 수 없는 것 때문에 어려움을 겪어요. 그때 운명이 우리를 장악하는 힘이 점점 세지고 나는 숙명에 갇힌 사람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뭐냐면 나에게 주어져 있는 삶의 조건이 숙명과 같지만 이 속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뭘까? 내가 할 수 있는 아름다움은 뭘까? 이렇게 능동적으로 일을 하게 될 때 운명에 잡아당기는 힘은 줄어들고 자유의 새 지평이 우리 앞에 열리게 되죠. 하나님이 우리를 당신의 백성으로 부르신 까닭은 계획이 있기 때문이거든요. 그 계획이 뭔지는 삶을 통해 우리가 찾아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뭔가를 봐서 위안을 얻으려고 하는 그런 마음, 이것 자체가 이미 연약함인데 사주팔자를 보기보다는 오히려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그 능동적인 것, 너는 내 것이라 해주셨던 그 말씀 붙들고 인생의 고비를 넘어가면 어떨까?
마지막으로 <laughs> 말씀 같이 읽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로마서 십오 장 사 절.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마가복음 칠 장 칠, 팔 절 말씀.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느니라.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사 절 말씀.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